안녕하세요. 암 생존자 여러분. 저는 충남대학교 병원 재활의학과 물리치료사 송예은입니다. 오늘은 암 환자의 올바른 유산소 운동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암 생존자분들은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 이후 발생한 여러 후유증으로 인해 신체 활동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렇게 감소된 신체 활동량은 전신 근력 약화와 신체 기능의 손상을 가져와서 피로감을 호소하시는 암 생존자분들이 많으십니다. 무너진 신체 활력을 되찾기 위해서는 유산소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우리 몸의 많은 근육군을 동시에 사용하여 몸 안에 산소를 많이 공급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이렇게 몸 안에 공급된 산소는 심폐지구력 및 전신 근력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을 주며 피로감도 줄어주어 일상생활로의 복귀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유산소 운동을 할 때에는 조금 숨이 차나 옆 사람과 대화가 가능한 정도의 강도로 하루 삼십 분 이상 주 오 회 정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으니 숨이 너무 차거나 힘드시면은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고 본인의 신체 능력에 맞춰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암 생존자분들에게 운동이 좋은 것은 아닌데요. 극심한 무력감, 빈혈, 혈액검사 수치상 백혈구와 혈소판 수치가 낮은 경우, 염증과 감염 또는 림프 부종이 있으신 분들은 담당의와 상의 후에 운동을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을 조심히 하셔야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암 치료 이후 손발 저림이 심하거나 감각이 저하되신 분 또는 뼈전이가 있거나 관절염을 심하게 앓는 경우에는 과격한 운동은 피하시고 걷기 같은 가벼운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집안에서도 매트 하나를 깔아놓고 충분히 유산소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밖에 나가서 운동하시기 어려워하는 분들을 위해 집안에서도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을 준비해 왔습니다. 운동은 총 삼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작이 너무 쉽거나 간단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본인의 몸 컨디션에 맞추어 두세 번 반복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럼 함께 운동을 시작해 보실까요?
본 운동에 들어가기 앞서 가볍게 몸을 풀어주는 단계로 부상 방지를 위해 꼭 필요한 단계입니다. 제자리 걷기. 가볍게 제자리에서 걸어주세요. 팔은 자연스럽게 앞뒤로 흔들어 주시고 가슴은 살짝 내밀어 바른 자세로 걸어줍니다. 걸으면서 양팔을 안쪽으로 크게 돌려줍니다. 다시 양팔을 바깥쪽으로 크게 돌려줍니다. 옆으로 걷기. 오른쪽으로 한 발, 왼쪽으로 한 발 왔다 갔다 하며 팔은 옆구리에 얹거나 혹은 가볍게 흔들어줍니다. 발 옆으로 뻗기. 양발을 모으고 팔을 앞으로 모아줍니다. 다음 팔을 양옆으로 뻗어주면서 동시에 한쪽 다리를 옆으로 쭉 뻗어줍니다. 팔을 앞으로 모았다 옆으로 벌려주며 다리는 한쪽씩 번갈아 옆으로 뻗어줍니다. 이때 발끝은 세워서 바닥을 가볍게 찍어주시며 팔은 가능한 어깨와 일직선이 되도록 양쪽으로 곧게 펴줍니다. 동작이 힘들다면 제자리 걷기 동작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엉덩이 차기. 다리를 벌려 서주시고 양팔을 머리 위로 뻗어줍니다. 다음 발 뒤꿈치로 엉덩이를 차듯이 강하게 무릎을 접어줍니다. 동시에 양팔의 팔꿈치를 접어 끌어내려줍니다. 속도는 개개인에 맞춰 천천히 하셔도 좋으나 동작은 최대한 정확히 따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발 뒤로 뻗기. 한쪽 발을 뒤로 뻗음과 동시에 양팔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뒤로 뻗어주는 발끝은 세워서 바닥을 가볍게 찍어줍니다. 다음 뒷발을 제자리로 가져오며 양팔을 등 뒤로 당겨줍니다. 팔을 당길 때 등 뒤에 자극이 올 수 있도록 강하게 당겨줍니다. 손으로 무릎치기. 다리를 벌려 서주시고 양팔이 더블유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다음 한쪽 무릎을 접어 올리며 반대편 손으로 무릎을 터치해줍니다. 반대편 손과 무릎도 번갈아 터치하며 동작을 반복합니다.
자, 이렇게 한 세트를 마쳤습니다. 이어서 할 수 있다면 본 운동 영상을 계속 시청해 주시면 되고, 마치시는 분들은 십칠 분 오십 초 때 마무리 운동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발 옆으로 뻗기. 양발을 모으고 팔을 앞으로 모아줍니다. 다음 팔을 양옆으로 뻗어주면서 동시에 한쪽 다리를 옆으로 쭉 뻗어줍니다. 팔을 앞으로 모았다 옆으로 벌려주며 다리는 한쪽씩 번갈아 옆으로 뻗어줍니다. 이때 발끝은 세워서 바닥을 가볍게 찍어주시며 팔은 가능한 어깨와 일직선이 되도록 양쪽으로 곧게 펴줍니다. 동작이 힘들다면 제자리 걷기 동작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엉덩이 차기. 다리를 벌려 서주시고 양팔을 머리 위로 뻗어줍니다. 다음 발 뒤꿈치로 엉덩이를 차듯이 강하게 무릎을 접어줍니다. 동시에 양팔의 팔꿈치를 접어 끌어내려줍니다. 속도는 개개인에 맞춰 천천히 하셔도 좋으나 동작은 최대한 정확히 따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발 뒤로 뻗기. 한쪽 발을 뒤로 뻗음과 동시에 양팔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뒤로 뻗어주는 발끝은 세워서 바닥을 가볍게 찍어줍니다. 다음 뒷발을 제자리로 가져오며 양팔을 등 뒤로 당겨줍니다. 팔을 당길 때 등 뒤에 자극이 올 수 있도록 강하게 당겨줍니다.
손으로 무릎치기. 다리를 벌려 서주시고 양팔이 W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다음 한쪽 무릎을 접어 올리며 반대편 손으로 무릎을 터치해줍니다. 반대편 손과 무릎도 번갈아 터치하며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어서 할 수 있다면 본 운동 영상을 계속 시청해주시면 되고, 마치시는 분들은 십칠 분 오십 초 때 마무리 운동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삼 세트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마무리 동작까지 같이 해봐요. 발 옆으로 뻗기. 팔을 양옆으로 뻗어주면서 동시에 한쪽 다리를 옆으로 쭉 뻗어줍니다. 팔을 앞으로 모았다 옆으로 벌려주며 다리는 한쪽씩 번갈아 옆으로 뻗어줍니다. 이때 발끝은 세워서 바닥을 가볍게 찍어주시며 팔은 가능한 어깨와 일직선이 되도록 양쪽으로 곧게 펴줍니다. 동작이 힘들다면 제자리 걷기 동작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엉덩이 차기. 다리를 벌려 서주시고 양팔을 머리 위로 뻗어줍니다. 다음 발 뒤꿈치로 엉덩이를 차듯이 강하게 무릎을 접어줍니다. 동시에 양팔의 팔꿈치를 접어 끌어내려줍니다. 속도는 개개인에 맞춰 천천히 하셔도 좋으나 동작은 최대한 정확히 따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발 뒤로 뻗기. 한쪽 발을 뒤로 뻗음과 동시에 양팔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뒤로 뻗어주는 발끝은 세워서 바닥을 가볍게 찍어줍니다. 다음 뒷발을 제자리로 가져오며 양팔을 등 뒤로 당겨줍니다. 팔을 당길 때 등 뒤에 자극이 올 수 있도록 강하게 당겨줍니다. 손으로 무릎치기. 다리를 벌려 서주시고 양팔이 더블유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다음 한쪽 무릎을 접어 올리며 반대편 손으로 무릎을 터치해줍니다. 반대편 손과 무릎도 번갈아 터치하며 동작을 반복합니다. 본 운동을 하시면서 열도 오르고 땀도 나셨다면 쿨 다운은 열을 식히는 단계입니다. 운동 후 생길 수 있는 피로감이나 근육통을 줄여줄 수 있으니 힘드시더라도 끝까지 함께 따라해주세요. 제자리 걷기. 가볍게 제자리에서 걸어주세요. 팔은 자연스럽게 앞뒤로 흔들어주시고 가슴은 살짝 내밀어 바른 자세로 걸어줍니다. 힘드신 분들은 천천히 따라하셔도 좋습니다.
옆으로 걷기. 오른쪽으로 한 발, 왼쪽으로 한 발 왔다 갔다 하며 팔은 옆구리에 얹거나 혹은 가볍게 흔들어줍니다. 오늘 하신 유산소 운동은 하루 삼십 분 이상, 일주일에 오 회 이상 꾸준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암 생존자 통합지지센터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건강 다이어리에 운동일지가 있으니 함께 기록해보면 꾸준히 운동하시는 데 보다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수고하셨습니다.